안녕하세요. 위드필라테스 마스터트레이너 에리얼쌤입니다. 이번에는 밴드를 가지고 팔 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 팔 운동인데요. 어, 한쪽에 있는 스트랩을 반대쪽 손으로 잡아주시고 이렇게 구십 도로 만들어주세요. 구십 도로 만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이 팔, 팔 자체가 돌아가니까 손이 이렇게 가는 거지 손으로만 잡아 당기려고 하지 마시고요. 팔 자체가 돌아가서 이렇게 되게. 그래서 요렇게 다시 마시고, 만약에 내가 팔 안쪽에다 점을 찍었으면 점이 보였다가 점이 안 보이게 다시 후, 또 둘, 또 셋, 또 넷 하시면서 앞에 거울을 놓고서는 두 어깨의 높이가 똑같은지 한번 체크해보면서 하세요. 자칫 잘못해서 어깨 이렇게 삐뚤어질 수 있거든요. 또 여덟, 또 아홉, 또 열. 자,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해볼게요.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, 둘, 또 셋. 손목이 삐뚤어지지 않게 넷, 손목 똑같이 맞추면서 다섯, 이 부분이 돌아가게 하시는 거예요. 여섯, 또 일곱, 또 여덟, 또 아홉, 또 여기가 지금 불타기 시작하죠? 어때요? 하시면서 어느 한 부분이 너무 아프다면 너무 세게 이렇게 너무 타이트하게 잡으셔서 텐션이 강한 거니까 조금 더 길게 잡아서 느슨하게 해가지고 약하게 운동하시면 돼요.